우리 교회의 특별한 순간들을 찰칵찰칵 담아서 4장의 사진으로 소개하는 우리 교회 사역 네컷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또 어떤 감동의 스토리가 펼쳐질지 무척 궁금한데요. 먼저 오늘의 키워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키워드는요, 문화와 말씀입니다. 두 단어만 들어도 벌써 흥미진진하죠? 과연 어떤 이야기들이 담겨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니까요, 뭔가 열심히 말씀을 듣고 적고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지난 10월 13일 서울 송파구 강남중앙교회에서 열린 제2차 말씀 목회 세미나 현장인데요. 말씀 목회, 진짜 말씀 목회라는 주제로 하루 동안 진행이 됐다고 합니다. 강남중앙교회 장찬영 목사는요, 부임 이후부터 말씀 묵상과 일대일 제자 양육, 그리고 목장 공동체를 목회의 세 가지 핵심 가치로 삼고 예배와 삶의 회복을 이끌어왔는데요. 그 결과 침체와 갈등 속에 있던 교회가 말씀에 집중하는 체질로 바뀌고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더 성숙해지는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자, 이 세미나를 준비하고 기획한 담임 목사님의 이야기 잠시 들어볼까요?
저는 한국교회를 살리는 것이 말씀이라는 것에 변함없는 믿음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모두가 그러할 것입니다. 교회를 말씀 묵상과 양육과 공동체 소그룹으로 이끌어간다면 정말 어려운 때를 극복해낼 수 있는, 시대를 통과해낼 수 있는 그러한 교회들이 되리라 믿습니다. 이번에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말씀 목회를 통하여서 한국교회에 이바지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목회 세미나라서 목회자만 참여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소그룹과 예배를 인도하는 평신도 리더들까지 함께 했는데요. 이 밖에도 목회자와 리더십의 역할, 청년과 교회 학교가 변화되는 과정과 열매를 강의와 함께 평신도 리더들의 간증을 통해 나눴습니다. 특별히 이번 세미나는 모집이 시작되자마자 조기에 마감이 될 정도로 말씀을 사모하는 성도들이 모였는데요. 이곳에서 어떤 은혜를 누렸는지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이번 말씀 목회 세미나를 통해서 정말 한동안 그 말씀 묵상에 대해서 참 궁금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 어떤 것들이 좀 뻥 뚫리는 그러한 세미나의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좋고 더 견고하고 든든한 교회를 세워가는데 너무 실질적인 도움을 받고 있고 교회가 더 튼실해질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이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세미나는 오늘날 한국교회 본질적인 문제인 말씀의 부재를 지적하면서 설교자도 또 성도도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성도들이 더욱 말씀 위에 굳건히 세워지고 한국교회가 새롭게 변화되는 시작점이 되길 기대합니다. 자, 그럼 전도사님, 오늘 두 교회 이야기를 잘 들어보셨을 텐데요. 보면서 좀 어떠셨어요?
우리 감동교회 문화전도 그리고 강남중앙교회 목회 세미나, 사실 이 두 가지가 오늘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교회 안에 계속 함께해야 되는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말씀으로 무장하고 또 마음으로 다가가는 거, 우리 여러분 정말 오늘 복 많이 받으셨습니다. 어떻게 이 소식을 동시에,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다음 주에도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강력하게 채워줄 수 있는, 더불어 훈훈함까지 얻어갈 수 있는 교회 이야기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다음 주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